예. 강화가 성가대 찬양할 때 앞에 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얼마나 이렇게 보기가 참 좋았습니다. 얼마나 예뻐요. 또 별아, 강화, 그리고 오늘은 또 은주도 왔네요. 예쁜 은주도 왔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열대야가 36일 동안 계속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 사람도 짐승들도 다 더위를 먹은 것 같아요. 저도 더위를 먹었는지 자꾸 비실비실한 느낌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힘내시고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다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1936년 당시에 41세였던 에드워드 8세 영국 국왕의 왕관을 벗게 만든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두 번의 이혼 경력이 있는 미국 사람인데 이름은 윌리스 워필드 스펜서 심프슨이라는 부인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외신 보도에 따르면은 이 여인은 90세 나이에 파리 교외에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세기적 사랑을 보는 것은 재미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외신 보도에 의하면 그 유명한 사랑만큼 실제 그들의 결혼 생활은 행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각자의 이기적인 성격 때문에 결혼 생활이 몹시 비참했지만 체면 때문에 이혼할 수 없어 말년까지 참고 살았다고 합니다. 한 인간을 향한 사랑의 약속은 대영 제국의 왕관과 세상 사람들의 비난, 조소도 이겨낸 듯 했지만은 그 사랑의 결단만큼 실제 생활은 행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존 F 케네디 미국 대통령이 사망한 이후에 그의 미망인 그 재키 여사의 변신 또한 뉴스를 통해서 회자되곤 했었습니다.
아마 이 제키 여사에 대해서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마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들 또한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영웅도 성자도 이상적인 인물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판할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때로는 울고 때로는 웃으며 사랑도 하고 화도 내면서 그렇게 적당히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일 뿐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사랑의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멋진 사랑이 있을 수 있을 텐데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불행하게 산다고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실제 삶은 생각하는 것만큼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비참함과 고통이 뒤따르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한 사랑과 한 약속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목마른 인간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샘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인간의 사랑과 약속, 삶은 비로소 승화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연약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사랑과 약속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적 사랑과 선택에 기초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8장 1절 말씀 시작.
아멘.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합니다. 이 말씀은 7장까지의 1장에서 7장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설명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그래서 7장까지의 핵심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7장에서도 계속 말씀을 했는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 앞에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 앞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영으로 임재하셔서 우리 앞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저기 멀리 계시지 않고 지금 여기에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내 앞에, 내 옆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저기에 계신, 저 멀리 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에 있는, 바로 이 자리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가장 아름답고 뛰어난 이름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하신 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시는 분, 이렇게 계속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쭉 해오면서 그분이 지금 우리 앞에 있다고 지금까지 설명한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우리 앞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앞에 있다면 우리는 도피할 수도 회피할 수도 변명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이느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하는 결단의 문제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뛰어나고 찬란하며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7장 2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장 26절입니다. 그 옆에 장에 있습니다. 시작. 거룩하고 악이 없고. 아멘. 보십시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구주로 영접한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시다는 겁니다. 지금도 이 자리에 영으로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우리 앞에 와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사귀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계시록에서도 내가 문을 두드리로니 너희가 문을 열어주면 내가 들어가서 내가 너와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하겠다 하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해 드리기만 하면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거하시면 우리와 함께 교제하고 계신지 여러분 잘 한번 내 자신을 영적으로 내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잘 한번 자세하게 영안을 열어가지고 살펴보셔야 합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이 주님, 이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내 마음속에 거하시는지, 우리와 함께 교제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매일매일 이 주님과 교제하고 있는지, 이것을 여러분 깊이 오늘 생각을 해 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우리 앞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세 가지로 설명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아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늘 보좌의 우편에 앉으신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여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셔서 땅의 보좌가 아니라 하늘 보좌에 앉으셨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왜 이처럼 능력이 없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신앙생활을 한 지 10년 되고 20년 되고 30년 되고 40년 되었는데도 신앙생활이 비실비실하고 힘이 없고 능력이 안 나타나고 세상 사람들하고 그 삶의 방식이 똑같고 왜 그러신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님이 시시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냥 예수님은 그냥 시시한 분이신 겁니다. 그래서 시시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뭔가 정체감이 없어요. 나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이다 하는 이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방식이 안 바뀌는 거예요. 사는 방식이 똑같아요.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나 조금 더 착해졌을지는 모르지만 그 삶의 방식이 송두리째로 바뀌는 이런 성령의 체험을 우리가 하지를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시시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앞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지금 영광 가운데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그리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시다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눈을 들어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며 어떤 능력을 소유하고 계신 분인가를 우리는 새롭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이걸 정확하게 인식하고 깨닫고 눈이 열어져서 보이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이 계신 곳, 그분의 능력이 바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곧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 말은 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보좌까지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보좌에 앉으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주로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까지 이끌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주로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높은 보좌의 자리까지 우리 지위가 높아진다는 뜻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우리의 신분이 하늘 보좌에까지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허물과 죄로 죽을 인간이지만 예수님처럼 높은 지위를 얻고 그런 명예와 영광을 누리게 된다 하시는 것이 오늘 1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냐? 두 번째는 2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니라. 아멘. 보십시오. 성소와 참장막에서 섬기시는 이시라 합니다. 성소와 참장막에서 섬기시는 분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참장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봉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 즉 예루살렘 성전 같은 성전이 아니라 구속받은 그리스도의 몸, 구속받은 그리스도의 몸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의 집인 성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참장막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이시지만 가장 비참한 처지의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실 수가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치를 잘 깨닫고 알고 있는 교회는 높은 지위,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와 학식과 재물을 가진 자일수록 교회에서는 일꾼과 종처럼 섬기도록 그렇게 이끌어줍니다. 세상에서 명예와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이 꼭 훈련을 시키신다는 겁니다. 낮춘다는 거예요. 섬기는 자로 만드신다는 겁니다. 자존심 상하는 일을 골라가지고 시킵니다. 교회에서 중직을 맡기려고 할 때 꼭 이 단계를 거치는 겁니다. 그 지위에 걸맞지 않는 일을 자꾸 시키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서 보면은 뭐 청소를 시킵니다. 또 뭐 이명박 그 대통령을 했던 그 이명박 장로님은 서울의 그 소망교회 그 시무 장로이셨는데 그분이 장로가 되기 전에 주차 관리 봉사를 7년 동안 했다고 합니다. 교회에서 그걸 시켰다는 거예요. 7년 동안 차 이쪽으로 돼서 이쪽으로 조금만 더 뒤로 빼주세요. 이걸 7년 동안 봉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훈련을 받고 장로 임직을 받았다는 거예요.
형편없는 사람에게 모욕당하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훈련을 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가지고 그 큰 부끄러움을 당하면서도 우리 대속의 사역을 하셨잖아요. 바로 우리 주님의 이런 속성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봉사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나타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들어오면 누구든지 다 이 법칙에 따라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교회는 사회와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소와 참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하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3절에 나와 있습니다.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아멘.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 자기를 예물과 제물로 바치신 분이다 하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예물과 제물로 바치신 분이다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예물과 제물을 드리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와서 봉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몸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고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바치신 분이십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세상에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죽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사느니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 삶의 목표가 뚜렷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피 흘려 죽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삶의 목표였어요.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기 위해서, 누군가의 영혼 구원을 위해 가지고 죽는 것인가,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인식하고 깨닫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죽을 결심이 되어 있는 사람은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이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면 난 죽을 수도 있다. 이런 결심이 서 있는 사람은 위대한 삶을 살게 됩니다. 내가 죽을 지점을 아는 사람들은 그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서 단번에 완전하게 영원한 속죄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땅의 것이 아니라 영혼을 위해 살게 해 주신 것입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위해, 한 영혼 구원을 위해, 이웃 구원을 위해 희생하고 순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자기의 몸을 예물과 제물로 바침으로써 참 희생과 순교의 삶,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의 모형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따라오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따라오라는 겁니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주로 영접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했습니다. 내가 주로 영접했다는 것은 그분의 통치를 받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이후에 여러분들의 그 믿음의 삶이 내 방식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내가 정해놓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방식을 내려놓고 주님의 방식을 따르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삶의 목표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목표는 무엇인지 깊이 상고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그리스도를 따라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까지 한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이 그리하셨던 것처럼 한 영혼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